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만들어 놓은 관계가 있는데요. 천적관계라는 게 있습니다. 자연계를 보면 이 천적관계가 굉장히 여실히 드러나지요. 저희 나라 가운데 경기도 일대 가운데 과거에 제방이 무너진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홍수가 난 적이 있었는데요. 왜 무너졌는지 면밀히 조사를 해보니까 그 이유가 참 황당한 거였습니다. 무슨 이유였냐면 그 지역의 일대에 아마도 뱀을 다 잡았던 것 같아요. 아마도 뱀꾼들이 뱀을 다 잡았든지 아니면 특별히 사람들이 자신의 몸을 위해서 뱀을 다 잡았든지 특별히 그날 그 해에는 뱀을 많이 잡아먹었답니다. 뱀을 많이 잡아먹으니까 뱀이 죽여야 될 뭐를 못 죽인 거지요. 뭘 못 죽였을까요? 더 많이 번장 이 쥐가, 뱀들이 잡아먹었어야 될 그 쥐가 점점 많이 불어나다 보니까 제 방에 이 쥐들이 구멍을 많이 낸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구멍 때문에 제방이 무너지는 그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이제 제방이 무너지게 된 원인을 규명했는데 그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만들어진 이 자연세계는 천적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 영적인 천적관계도 있어요. 보시면 이 왕의 족보가 나와 있고 왕의 이름들이 나와 있는 열왕기 상과 하를 보면 하나님이 원치 않고 죄 가운데 있는 왕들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천적관계에 있는 두 부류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천적관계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깨어있는 사람들을 깨우신다라는 거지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 왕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또한 깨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엘리야가 그랬고요. 엘리사가 그랬습니다. 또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왕들이 가끔 일어나요. 다윗 왕과 같은, 또한 히스기야 왕과 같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게 되면 그 나라가 다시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천적관 관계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 말씀 가운데 세워진 선지자들, 이들을 세우는 그런 일도 있었지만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후처럼 그 우상으로 물들어 있는 그 왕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또 다른 쿠데타를 일으키는 왕들을 세우시는 것을 또 보게 돼요. 오늘 나오는 이 예후와 같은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왕국을 다스릴 때를 보면 북이스라엘은 많은 쿠데타가 일어나요. 선왕이 없을 정도로 몇 명 없습니다. 거의 20명의 왕들이 바뀌어나가는 그 가운데 선왕이 거의 없어요. 선대 왕을 제거하고 자기가 왕으로, 신하가 또 왕으로, 그리고 장군이 왕으로 올라가는 일들이 북이스라엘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남유다 왕국은요, 다윗 왕 때문에 그 불빛이 꺼지지 않게 하시면서 계속 다윗 왕 가운데 왕을 세워나가시는데, 남유다 쪽에 이 다윗 왕들이, 다윗의 자손들이 왕이 세워질 때는요, 거기에는 하나님 말씀의 사람들을 세워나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의 사람이 아닌 북이스라엘의 한 장관을 세워서 이 아합 왕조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시작할 때 여로보암으로 시작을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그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지 못하고 무엇을 세우냐 하면 북이스라엘의 남과 북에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세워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동일한 시간대에 북이스라엘 가운데 두 개의 금송아지를 세워서 이것에 절하게 만드는 그 우상을 섬기는 죄를 북이스라엘 가운데 심어놓게 되는 거지요. 또 어떤 왕이냐면 아합 왕처럼 바알 신상을 세워요. 다른 나라의 그 우상을 가지고 와서 북이스라엘에서 그 신전을 세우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그 왕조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예후는 그 아합 왕자를 심판하기 위해서 세운 한 사람입니다. 이 예후가 하나님을 통해서 세워지게 돼요. 엘리사가 그 한 청년, 그러니까 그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을 예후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 붓고 너로 하여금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다 라고 해서 왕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예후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가서 무엇을 하냐면 아합 왕조에 있는 모든 것을 완전한 심판 가운데 인도하는 것을 보여요. 10장에 보면 처음 1절부터 나오는 게 뭐냐면 아합 왕조에 있었던 모든 왕자들을 한순간에 다 진멸하는 모습을 봅니다. 아합이 자녀가 참 많았습니다. 몇 명이냐면 70명이나 됐어요.
70명을 죽이는데 이 아합이 어떻게 죽인지 아십니까? 70명이 왕자니까 그 왕자를 가르치는 방백들이 있었습니다. 그 방백들한테 편지를 딱 보내요. 그 왕자들 모르게. 그래서 너희가 돌이키지 않으면 이 예후가 심판하겠다는 그런 이 윽박을 지르게 되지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너희가 그들의 목을 가지고 나에게 나오면 너희들을 용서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순간에 70명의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예후가 또 잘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가 바알의 모든 제사장을 한순간에 다 심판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것이 10장 18절부터 나옵니다. 이 예후가 꾀를 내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제 자기가 왕이 돼서 더 바알신을 크게 섬길 테니까 모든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은 다 모여라 해서 바알 신전에 싹 다 모으게 합니다. 그리고 그 바알 신전에 모인 제사장들이 바알신을 위해서 제사를 드릴 때에 80여 명을 투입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을 죽이지 않으면 너희들이 죽일 것이다 라는 그 명령을 내려서 모든 제사장들을 한순간에 다, 어쩌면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했던 그때 그 사건보다 더 큰, 더 많은 제사장들을 이 순간에 심판하는 사건이 이 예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지요. 예후가 얼마나 철저하게 바알 신상을 없앴냐 하면 오늘 말씀의 바로 앞에 26절 한번 보실까요? 바알의 산당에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뭐를 만들어요? 변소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철저한 심판을 이 예후를 통해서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을까요? 예후가 그 말씀대로 온전한 순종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예후를 기쁘게 여기십니다. 예후를 통해서 변화를 원하셨고 이 예후가 이 모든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세워지는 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또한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되게 원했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온전함이 회복돼야 되는데 이 예후를 보십시오. 온전함이 회복되지 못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오다가 중간에 턱 걸려서 멈춰버린 예후의 모습이 나오지요. 그것이 예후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 자, 29절을 보세요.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완전히 이것까지 떠나서 돌아왔다면 어쩌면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은 예후를 통해서 그 왕조가 끊이지 않게끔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후가 떠나지 못해요. 이것을 보면 사람들 안에 있는 그 죄성이 그대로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그 마음 가운데 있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 가정에서 이곳에 나와 있는 우리 새벽을 섬기고 또한 첫 시간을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 가운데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있는 줄 믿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곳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각 가정에 하늘의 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반쪽만 열지 마세요. 다 여셔야 됩니다. 예후는 하늘의 문을 반쪽만 열었던 거지요. 온전히 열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온전히 경험했어야 되는데 이게 완전히 열어젖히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게끔 만들지 못하고 예후가 온전히 떠나지 못한 그 우상 가운데 머물러 있는 모습을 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30절에 나옵니다. 자, 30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생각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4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이곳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래 내 마음대로 네가 내 마음에 흡족한 대로 행했다라는 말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근데 가정에서부터 들으시는 거지요. 이것은 가정에서부터 이 소리가 들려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일하는 일터 가운데서 이 소리를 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관계 가운데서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딱 바꿔야 될 한 단어가 있어요. 4대입니다. 4대. 왜 4대일까라는 거예요. 요 숫자를 1000으로 바꾸면 참 좋겠지요. 그죠? 1000대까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거잖아요. 다윗은 1000대도 아니죠. 영원히라는 말. 그래서 다윗 왕조를 통해서 어디까지 와요? 예수 그리스도까지 오게 된 겁니다. 만약에 이 예후를 통해서 4대가 아니라 1000대를 지내리라 라고 했다면 북이스라엘은 멸망하지 않았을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돼요. 분명히 하나님이 4대를 허락하셨는데 4대가 아니라 1000대까지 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예후가 놓쳤던 거지요. 왜 하나님이 4대라고 못을 박으셨을까? 그것은 그가 온전히 떠나지 못한 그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예후가 하나님께 다시 무릎 꿇고 하나님 왜 4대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음성을 들었다면 아마도 이 4대가 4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를 이어서 하나님의 왕조를 이어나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쩜 이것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온전히 떠나지 못한 그 죄된 모습이 있는지, 직장에서 내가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모습 가운데서 온전하지 못한 모습이 있는지, 때로는 내가 있는 모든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한 대로 온전히 따른 것 같은데 아직 완벽하지 못했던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모습 때문에 4대로 끊치게 된다라는 거지요. 이건 또 다른 기회일 수 있습니다. 4대 동안 허락하는 동안 내가 돌이키라 라는 그 의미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요.
31절에 보실까요? 그러나 예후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했는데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교회 주시는 그 음성으로 우리가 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라는 거지요. 예후 대신 우리의 이름이 들어가면 우리가 깨어날 수 있을까요? 정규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어쩌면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나야 될 것은 이 한 말씀이죠. 전심으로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전심입니다. 하나 뺀 거 아니에요. 전심은 온 마음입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라도 여기서 빠지면 전심이 될 수 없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에게 이렇게까지 말씀을 했지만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그것이 뭐였다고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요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고문만 열면 쏟아 부어지는데, 그런데 창고문을 누가 닫고 있어요? 예후가 닫고 있는 거지요. 그냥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다 줬는데도 이 예후는 그 열쇠를 넣어서 열지를 못하고 그냥 닫아놓은 채로 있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 신앙의 열쇠가 누구한테 있습니까? 나한테 있는 거지 옆에 사람한테 있는 거 아닙니다. 자녀들에게 있는 거 아닙니다. 그 열쇠는 바로 나한테 있어요. 그 열쇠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말씀을 믿고 열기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텐데, 열지 못하고 여로보암의 그 죄에서 떠나지 않기로 이가 결정을 해버렸다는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32절, 33절에 보면 이스라엘 땅 가운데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서 허락하신 이 요단강 동편 땅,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갓, 루벤, 그리고 므낫세 지파에게 줬던 가장 비옥한 땅, 얼마나 비옥한 땅이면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들어가기 전에 이 세 지파가 이 땅 우리에게 주세요. 너무 비옥하니까 굉장히 비옥한 땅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 돌이키지 않는 이 예후의 모습을 통해서 그 비옥한 지역을 누구한테요? 아람 사람들한테 넘겨주게 됩니다. 재산상의 손해가 있지요. 하나님이 또 이 재산상의 손해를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깨우시는 거지요. 하나님 온전히 따랐는데 이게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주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기회를 예후에게 줬는데 그 땅에서부터 비옥한 땅이 떨어져 나가서 다른 나라로 귀속되어지는 것을 보면서도 예후는 돌이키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모습을 보면서 34절에 보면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냐. 그리고 끝나버려요. 하나님이 깨우시는 손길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4대에 이르기까지. 또 한 번 그 영토가 빼앗기고 잘라져 나가면서 재산상의 큰 손해를 입으면서까지도 깨닫지 못하고 주께 돌아키지 못하는 모습을 보는 거지요. 그런데 32절이 오지 않고 31절에서 끝나셔야 됩니다. 하지만 행여나 32절과 33절이 우리 삶 가운데 왔다면 하나님께 무릎 꿇으셔야지요. 비옥한 영토, 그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언제든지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이런 회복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수 없는 거지요. 무더운 날씨가 오늘 새벽에 보니까 그래도 좀 선선한 바람이 좀 불더라고요. 오늘도 보니까 한 26도, 27도 되는 것 같아요. 야, 이게 작년 같은 경우에는 25도만 넘어가면 열대야인데요. 이제 뭐 워낙 열대야가 뭐 30도, 한밤중도 30도였다가 한 3도 떨어지니까 이 아침 새벽에 바람이 어이 선선하네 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보면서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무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우리의 삶이 너무나 뜨거워서 못 살겠다 하더라도요, 잠깐 온도 한 2, 3도 떨어진 바람만 맞아도 우리는 너무 시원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지요. 우리가 깨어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 8월 한 달 동안 다시 한번 하나님의 주신 예후에게 주신 그 말씀을 또 한번 붙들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제거하기를 원하시는지, 다시 우리를 깨우시게 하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어나서 예후처럼 온전히 행함을 통해서 복받는 귀한 그 말씀의 음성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모든 죄에서 떠나 전심으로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